자, 챕터 1한 a 의 침묵 인질 구출이네 조심해서 따라와 아 미안해 야, 들어가, 그냥, 다, 조져나왜총안서 FPS 분대장 짬밥을 혹시 거꾸로 드신 건가요 짬밥 제대로 먹었습니다 잠깐만 기다릴 야어자 자, 엄호사격 전, 전등에 불이 안들어온다 거발한 그 저쓴 여기 앞에 있단 뜻 자, 클리어 문 열어 잠겼다고? 기다려봐 문 열어 고고 go, go. 들어가 go, go. 다 들어가 놀지 말고 빨리 들어가 자 천장 클리어 자 부비 트랩 조심 이거 뭐야 단사 챙겨 여기 인지를 여기다가 모아놓고 사진 찍고 막 이래 했네 인지를 어디 갔지? 이거는 속으로 얘기한 거임

자 됐어 내가 다 처리했어 여기 문 열어 자 클리어 해자 내가 뒤를 보고 있을게 어 여기도 인질이 없어 저기 핏 피... 핏자국이 바퀴벌레가 있고 에헤이 이거 도끼? 이거 무슨 짓이야 이거 이씨 빠따치고 이거 안되겠는걸 자 증거 다 챙겼으면 나가자 아무도 없네 자 여기 들어가 고고 고고 조금만 돼. 오케이 밑에서 또 올라올 수 있으니까 조심. 이쪽 뭐야? 끝내. 뭔 소리야? 조용히 해. 그냥 이 친구가 총 쏴다. 그래, 좀 묶어. 그 케이블 타이로 빨리 묶어. 뭐 해? 자, 이방한 이제 하나만 남은거 같은데 기다릴 바에 들아 다 너희들 안전하게 하려고 하는 거야. 자, 내가 열 테니까 들어간다. 조심해. 야, 기다려. 내가, 내가 이럴 때까지 기다려. 시들 어어 들어가라고. <laughs> 자, 조심해. 죽으면 안 돼. 나 보고서 써야 돼. 자, 으 씨, 야 씨, 돌 아, 아, 나씨 잠깐 권총이 살짝 도탄되가지고 동료의 그 어깨를 한번 쌓았습니다 그랬더니 씨동료 어? 피도 피물도없도없로 바로 죽여죽여버 어때? 어 있다. 있어봐 용의자가 있대. 밑으로 쳐다보더니 알았어. 내가 다 처리할게! 비시자 이제 들어가 너희들 목숨 구해준거야 내가 어? 현명한 분대장이죠 분대원을 죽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 아무도 없대. 꼬고 야이씨, 그거를 갖다 붙이면... <laughs> 이거 개념이가... 이 기다려. 용의자가 있다고? 그럼 내 전문이야. 자, 용의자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 Yes, sir. C suspect. 아직도 있다고? 문 열자마자 상강산 던져야 되겠다. Waiting for your orders, sir. 알았어 기다려봐. 못 해지마 큰일 나. 아 C 투가. 어시. I'm d y i 안 돼. 야, 내가 죽어가고 있어. 야. Keep going. Clear it. Copy. 아줌마 여기 여기 있어야 됐다. 아이씨, 너무 아파, 씨. 야, 체력 붕대. 얘들아, 이거. 처리 해. 클리했어 이거 지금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거는? 그보다 나를 좀 구조해줘야 할것 같은데. 야 의무병. 다 <laughs> <나> 죽겠어. <laughs> 얘들아 그렇게 모른 척 할래? 너도 다 죽고 싶어? 나 지금 피 흘리고 있다고. 여기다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들어가. 사람 한명 납치해가지고 여기는 폭파 후 가스 및 클리어 뭐 가스 없어? 자, 그냥 열어 폭파 후 확보 참 내가 열어줄게 야 비켜 열기 싫으면 나와 고고. 잠깐만 기다려봐. 너희들 안죽어 걱정하지 마. 들어가. 이거 버그 걸렸나? 야 너희들 혼날래? <laughs> 말말안 들을래? 야 나. 이제 피, 말이 없어. 얘들아, 나피 없다고 파란색 팀, 아무나 이거 열어. 비시라고, <laughs> 뭐가 바쁜데? 니 <laughs> 네 지금 바쁘니? 야, <laughs> 그럼 내가 한다. 아, 못하겠어. 얘들아, 나 어머 해줘. 돌아가세요. 다 했는데요. 다 했는데요. 야, 이거 뭔데? 아니, M16이 AC 60이 제일 관통력이 높습니다. 진짜 M16이야. 이거 앞에다가 그냥 발열 막는 것만. 바꿨어. 이런 총을 사용한다고? 오케이, 나머지 들어간다. 잠겼잖아. 씨. <laughs> 기다려봐, 아씨, 기다려보라고. 아, 치 아픈 친구들이네. ệ <laughs> 문 닫아. 다들 수가 없어. 이거 총으로 부사 나 가지고. 어 됐네. 씨, 따주, 야 씨. 야. sniper reporting. I have an unknown contact. 괜찮습니다. 백업! 백업! 올라가서 그거 해 n m 아 쪼다 같이 또 걸어 이따위로 걸어가 했더니 n <laughs> t <laughs> e <laughs> a l k 와 상대방도 만만치 않다 그죠 아, 또 다리 맞았네. 씨. 야, 진짜 미치겠네. 야, 내가 이 나이에 지금 앞장 서야 되니? 너희들 뭐야? 아니, 팀장이 이거 씨, 맨날 앞, 앞장 서야 되나? 어차피 다 깽단이야. 다 죽여. 들어와. No 자, 여기 가 계신가요? 저 시민 여러분 계신가요? 그럼 구해드리겠습니다. 계신가요? 클리어 해. 아니, 여기 들어가던데. 여기 쓰레기통에서 사람 한 명이 비쳐 보이는가. 안 들어가면 내가 들어간다. 비켜. 어? 씨, 아무도 없네. 혼자 무빙한 거에서. 자 여기 이번 맵은 인질 구출입니다. 자 용의자 정보 없어. 시민 가게 매니저 한 명만 구하면 돼요. 나머지 다죽여버리면다

Entry team. Suspect activity. 우리 미션은 안 끝났어 얘들아. 자 계속 이동하자. 어씨 제대로 잡았죠. 총 돌고 있는 나쁜 놈이었지. 자, 이 친구 뭐야? 총 돌고 있어? 그래, 너 누가 시켰어 이거? 강도 누가 한 거야? 말해, 대? 어? 뭐 변호사? 다시 말해봐. 어, 빨리 말해봐. 말해보라고 알았어 일단 살려준다, 니는. I 법정에서 보자고. Room clear. 알았어. Thank you. 처리해야지. 무기 챙기고. 묻는 질문에 대답했다. 누가 시켰지? 이거 다 누가 시켰어? 자, 괜찮니? 자, 다 괜찮아야 돼. 자, 손 들이세요. 움직이지 마시고 죽습니다. 나. 아니 잠깐만 여기 경비가 죽었는데 넌 살았으면 너 이거 사실대로 얘기해 나쁜놈 맞았죠. 자, 방금한 게임은 스와트 커먼더라는 게임입니다. 괜찮네요. 재밌게 잘 했습니다.